오늘은 한국에서 제 친구가 독일에 여행을 와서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돼요. 제가 독일에 산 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처음으로 제 지인이 독일에 놀러를 와서 너무 기대돼요. 그래서 선물도 한 보따리 준비했습니다.
You're pretty. You're always pretty.
하하, 한 번 더. Noch einmal?
You're always pretty.
한국어로.
아?
한국어로.
아, 영원히 예뻐요.
<laughs> 고마워요. 독일어 합격하게 해주세요. 한 달 뒤에 시험 보거든요. 어, 무거워. 강아지 너무 귀여워요.
응. 커피 마시고 싶어요?
커피 안 마셔서 마시고 싶으면 마셔.
그래?
나는 딴 거 마셔도 돼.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직장 동료였는데 친구가 됐어요. <laughs> 저희 그리고 같이 산 전적도 있습니다.
맞아요.
제 동거녀예요.
룸메였어요.
동거녀.
Cappuccino, ein Matcha Latte und noch ein Americano.
언니 여기 선물이야.
감사합니다. 고마워. 이거 잠깐만.
샀지? 샀지?
예쁜 쓰레기 같은데? <laughs> 예쁜 쓰레기?
어. 내가 준비했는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쁜 쓰레기 one.
응?
예쁜 쓰레기 two.
어?
<laughs> 예쁜 쓰레기.
어, 쓰레기 살.
쓰레기. 아, 쓰레기 셋?
어, 쓰레기 세트. 응. 아, 이거 이제 실용적인 거 나왔어.
아, no 쓰레기. 아, 오케이, 오케이.
똑같지?
야, 이거 뭐야. 나 이런 거, 나 좀, 야, 눈물 버튼인데, 나? 왜? 나 좀 F야. Feeling.
왜 그래요?
슬퍼요. 갑자기 울어.
나 F, 나 T인 거 알지?
어.
<laughs> 나, 나 울면 웃는다고?
<laughs> 야, 웃어? 웃는 건 좀 심한데?
그래서 왜 친구한테 많이 쓰레기 받아요?
So sad. That's why.
<laughs> 그럼 지금 슬퍼요.
<laughs> 어, 쓰레기 때문에 슬퍼.
<laughs>
언니, 신라면 넣었어. 여행하다가
아, 진짜? 이거 신라면이었어? 그래, 고마워.
느글거리면.
이거 너가 부탁한 거 사온 건데. 근데 내가 이게 짐이 많이 없어서 나도 뭘 사다 줄랬는데 짐이 많아가지고 이거밖에 못 사왔다, 야.
히히히. 고마워. 김장 매트.
언니 여기 보세요. Smile.
지하철 탈 가자.
지하철?
어.
리스 가이드 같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응.
이게 뭐야?
Mosquito? 네.
Mosquito?
Mosquito? 나, 야.
아, 스프레이?
아, 카메라.
아니, 한국인, 한국인 여자.
하트, 하트, 하트.
하트.
Paylaşıp äh, wieder oder?
여보야.
응?
사랑해.
나도 사랑해요.
저희는 이제 이 차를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저녁밥으로 예약한 식당인데 저희가 갈 데가 없어가지고 다른 데서 술 한잔하고 가면서 그렇게 되면서 아, 저 취했어요. <laughs> 지금. 아, 추워.
어.
너는?
안 추워.
아, <laughs> 아 너무 추워. 서울 못지않게 독일이 엄청 추워졌어요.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오늘 유독 추워. 원래 이만큼은 아니었는데. 아, 여기야?
아니야.
아, 와. 와, 독일 오늘 진짜 추워. 서울만큼 추워요.
서울만, 서울만큼?
어우, 서울만큼 추워. 도착.
Hallo.
Bitteschön.
Ja, wir haben reserviert.
Ja.
Ja.
Ja. Ja.
Um sechs Uhr. Ja.
Genau. Äh, fünf Personen? Nee, vier.
Vier, ja.
Vier, genau.
김치. 하나, 둘, 셋. <laughs> 귀여워.
So,
Welcome to Germany.
Welcome to Germany.
Welcome to Germany.
Prost.
Ah, nice.
아.
Komm gleich, muss meine Tochter anrufen.
어, 흑맥주? 어때?
음.
맛있어?
응, 나 흑맥주 좋아해. 어, 맛있는데? 맛있어요.
음. Ah, ich liebe Deutschland, mein Gott.
조금 계란 같아.
어, 진짜.
어.
노른자 약간.
이걸 다 원샷 때린 다음에 이걸 씹어 먹는 거야.
무조건 원샷 해야 돼?
어.
Nice.
너 먼저 먹어?
야, 응.
아, 거꾸로다. <laughs> 미안, 미안.
아, 씹어.
Ah, mejor. 니도 이거
마셔봐.
어머, 어허.
어, 마셔. 괜찮을 거예요. 마셔.
와.
Nein, nicht Tequila, das ist Rum oder was ist das?
발발.
Ach so, ach so, okay, okay. Nein, nein, nein.
왜, 왜 나를 때려요?
Not bad예요, not bad. <laughs> 근데 표정이
Very bad 같은데? 표정이 very bad인데요? 진실된 표정이시네요.
해줘.
네.
맥주나 마셔야지.
네.
Ich bestelle uns nächstes Mal auch einen großen Bembel.
<laughs> Nein.
Und dann gleich Kaffee oder
You wanna pay cash or card, my dear? Hey, you hold. There you go.
You can also try this one if you want, then you can check.
기네스를 좋아하는 그녀.
기네스 아닌데? 기네스?
기네스 아니에요.
아, 진짜?
어, 캔이에요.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아니면 이거 마시고 싶어요.
Salut! 건배.
Ah, nice.
박혜진 고객님 주문하신 햄버거 세트 나왔습니다.
아,
여기요, 빨리 드세요. 박혜진 고객님 어디 계세요?
Na, und ich, ich habe ja auch fast alles in Korea mitgemacht.
빨리 나오세요. 네. 마셔 마셔 먹고 뒤져 병신
Wann? Dieses Jahr, letztes Jahr oder so?
Letztes Jahr.
병신 내 발로 기어라.
Man, man, man fühlt sich schon ein bisschen komisch.
안녕하십니까, 스타벅스입니다. 네, 수베베 고객님 어디 계세요? 삼백육십오 번 고객님 주문하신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 독일어 해봐.
아니야.
아, 대박.
오백이 호 오백이 호 나오세요. 오백이 호
아?
안 써.
오백이 호 나오세요.
아, 제발 하지 마. 나 이거 진짜.
물을 그렇게 키지 말라니까. 물을 그렇게 많이 써요.
아, 야, 야, 네 얼굴 보고 웃는 거야? 내 얼굴 보고 웃는 거야?
看起来白吗？
오빠방이. 아, 제대로 된 걸로 좀 찍어볼까, 우리?
근데
어, 这么帅.
아,
이뻐. 네, 아저씨.
아저씨.
감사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이리 와.
알 수 있는 한국어를 지금 총동원해.
미쳤어? 아, was noch? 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했어. 아이고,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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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이뻐, 이뻐.
오빠 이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방구, 방구동.
아,
아, was noch?
낮지만 보름달은 찍는다. 행복한 혜진씨. <laughs> 뉴스 펭귄이네.
하지 마세요.
펭귄.
하지 마세요.
<laughs>
하지 마세요.
어제 그렇게 술을 마시고 또 술을 마시러 소주바에 가고 있어요. 오늘은 외국인 치위생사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취업에 대해서 좀 물어보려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독일 오기 전부터 자꾸 외국인 친구들이 많이 꼬였다고, 그래서 워홀을 한번 가볼까? 독일로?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친구도 제가 한국에서 이미 치위생사로 알고 있었던 친구이고, 어, 이 여자친구가 독일 치위생사 직업 별로여가지고 자기 치과 관두고 공항에서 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프랑크푸르트가 공항이 되게 커서 공항에 일자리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것 좀 물어보려고 오늘 만나보려고요. 세일라.
Oh, schöne Kamera.
<laughs>
Oh, warte, warte.
안녕.
아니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야입니다. 나 사야입니다. 안녕하세요. Mein Haar ist kaputt. <laughs>
Nein, schön. 한국 드라마 좋아해?
네, 네.
<laughs> 귀여워.
좋아해.
사랑해.
사랑해.
오늘은 김장을 해볼 거예요. 독일에서 김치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사 먹으려면 십 유로? 이십, 십오 유로인가? 음, 여튼 되게 비싸요. 그래서 이번엔 한국 친구 커플과 같이 김장을 해보기로 했어요. 내일 김장을 하기로 해서 제가 하루 전날 배추를 절여놔야 되기 때문에 아침에 배추 여덟 개를 친구 남자친구의 힘을 빌려 픽업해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김치는 제 인생에서 처음 담가보는 거여서 되게 기대되기도 하고 걱정이 조금 많이 되는데 여튼 잘 할 수 있길 바라며 열심히 김장을 해보겠습니다. 갈아 만든 배, 약간 뽀록, 뽀록용으로 배를 샀어요. 심지어 판트도 된답니다. 까나리 액젓, 피시 소스를 사려고 했는데 독일에서 한국 피시 소스는 팔 유로, 십 유로 요 정도 사이더라고요. 요거는 삼 유로도 안 하는 거예요. 한국 분들이 독일에서 이 소스로 김장을 많이 한다고 해서 저도 이 소스를 샀어요. 이 굵은 소금도 한인마트에서 사왔는데 요거 가격은 칠 유로 육십오. 비싸죠? 독일 마트에서 굵은 소금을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아직 몰라서 한인마트에서 조금 비싸게 주고 구매를 했어요. 마늘 이렇게 까진 게 팔더라고요. 완전 이거 언제까지 이 약간 막막함이 있었는데 마늘 까진 게 팔아가지고 약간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김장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빨리빨리 보여드릴게요.
욕조 물 안에 누워.
Do you probably have the
아니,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요?
Leute, die damals dabei waren, die.
Natürlich, platzt man nicht wirklich, man sagte das nur so, hach. Ihr Waldtier seid echt komisch. Jetzt füllte sich ihre Augen bereits wieder mit Tränen. Nicht weinen, Mäuschen, nicht weinen, versuchte der kleine Siebenschläfer sie zu trösten. Was ist denn nun wieder? Fragte die Haselnuss voller Mitgefühl. Ich vermisse meine Stadt Maus und ich vermisse meine Familie. Ich schlechte jämmerlich. Wie lange wirst du denn noch hier bleiben? Fragte die kleine Siebenschläfer so entsetzlich lange, einundzwanzig Tage.
Also
Das ist üblich. Oh, das ist neue Worte. Einen Tagenberg, der so groß ist.
그럼 전 책 읽고 잘게요, 이제. 잘 자요.